로제비앙CC 네오코스 1번 9번 홀 공략법. 1번 홀 PAR4 내리막 284m. 내리막 파4 장타자라면 one on 도전 가능. 티샷은 중앙보다 우측, 좌우 페널티 구역 주의. 세컨샷은 그린 좌측 벙커 피해서 우측 안전하게. 짧게 공략하면 3퍼트 방지. 2번 홀 PAR 5 우dogleg 좌측 그린 503m, 우측 그린 486m. 블라인드 파5 티샷은 우측 카트도로 살짝 왼쪽 aiming. 세컨은 내리막, 왼쪽 개미허리 해저드 조심. 우측 해저드도 깊으니 안전하게 3on 전략 추천. 3번 홀 PAR 3 내리막 좌그린 183m, 우그린 165m. 장쾌한 내리막 파3 15m 이상 낙차 고려. 넓은 landing zone, 정확한 클럽 선택이 관건. 편안한 스윙으로 중앙 공략. 4번 홀 PAR 4 오르막 276m. 평온한 파4 우측 landing zone 좁으니 중앙보다 살짝 좌측 공략. 그린 앞 벙커 피하고 뒷공간 좁으니 second shot 거리 조절 필수. 안전하게 페어웨이 지키기. 5번 홀 PAR 3 워터 해저드 188m 혹은 166m. 워터 해저드 넘기는 긴 파3 내리막 감안해서 클럽 선택. 그린 앞 전체가 해저드. 짧게만 안 치면 쉽게 온그린 가능. 6번 홀 PAR 4 오르막 핸디캡 1 345m 혹은 328m. 네오코스 최장 오르막 파4. 티샷은 중앙 또는 살짝 좌측, 우측 벙커 숨어있음. 세컨샷도 오르막, 거리 넉넉히 잡고 그린은 뒤에서 앞으로 경사 심하니 핀보다 짧게 공략. 7번 홀 PAR 5 좌dogleg 464m 혹은 436m. 짧은 좌dogleg 파5 티샷은 무조건 정면 페어웨이. 좌측 러프와 페널티 구역 많음. 그린 앞 연못과 벙커, 돌담 조심. 안전하게 3on 전략이 최선. 8번 홀 PAR 4 짧은 오르막 245m. 짧은 오르막 파4 장타자라면 1온 도전. 티샷은 중앙 또는 살짝 좌측, 우측은 공간 적음. 3단 오르막 그린, undulation 심하니 그린 플레이 신중하게. 9번 홀 PAR 4 우dogleg 262m 혹은 247m. 우dogleg 파4 페어웨이 좁고 좌측 벙커 우측 낭떠러지 주의. 티샷은 작은 워터 해저드 넘기고 세컨은 그린 중앙 또는 살짝 우측 공략. 원그린 자가 버디 찬스.